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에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오늘 준비한 주제는 백 년 만에 한번 오는 매수기회, 에이아이 세계 일 위 이기업 순식간에 급등할 겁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오늘의 영상에서는요, 어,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에이아이 현재 세계 일 위로 떠오르는, 어, 종목은 바로 티에스엠씨입니다. 어, 대만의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왜 티에스엠씨가 지금 현재 시장에서 굉장히 주목해볼 만한지, 그리고 그에 따라서 같이 주목을 받을 수 있을 만한 국내 기업은 어떤 기업이 있는지 하나씩 준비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어, 여러분들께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항상 감사한 분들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있죠. 바로 우리 구독자분들입니다. 어, 항상, 어, 여러분들께서 부족한 영상을 잘 시청해 주시고 계시는 항상 감사한 구독자분들이 벌써 팔만 명을 넘어섰죠. 꽤 됐죠. 팔만 삼천 분께서 구독 버튼 눌러주고 계신데요. 어, 이 감사한 마음을 여러분께 항상 되돌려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무료 자료집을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내어드리는 자료집은 다양한 자료집이 있는데요. 차세대 배터리 자료집이라든가 에이아이, 어, 챗봇 에이아이 반도체 자료집, 혹은 on-device 에이아이, 어, 그리고 에이치비엠 자료집. 제가 봤을 때는 여러 섹터들도 괜찮지만 특히나 오늘 영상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on-device 에이아이하고 에이치비엠 자료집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자료집에서는 자세한 내용부터 시작해서 관련된 종목들까지 싹 다 보기 좋게 정리해놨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반드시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어, 백 년 만에 한 번 오는 이 에이아이가 탄생하고 본격적으로 상용화되는데 오래 걸렸어요. 이 에이아이라는 개념이 탄생하고 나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이제 진짜 상용화되고 있는데요. 이 에이아이 시장의 일 위 기업이 될 만한 기업, 어, 그리고, 어, 국내 수혜 종목까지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근 들어서 일 위들 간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어, 선도 기업들이 굉장히 치열해요. 에이아이로 인해서 많은 것들이 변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들이 생겨나는 건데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 어, 프로세서 일 위 퀄컴과 반도체 설계 에이알엠의 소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사의 갈등은 지난 이천십칠 년도 벌어진 퀄컴 대 애플의 반도체 소송과 닮아 있는데요. 이때 당시 애플이 졌죠. 퀄컴이 이기고. 어, 이천이십일 년도 퀄컴이 십사억 달러 일조 구천백칠십삼억 원에, 어, 누비아를 인수하면서 에이알엠과 균열이 벌어졌습니다. 이게 뭐 무슨 내용이냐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퀄컴하고 에이알엠하고 소송을 하는데요. 애초에 이제 퀄컴이라는 기업 자체는 어플리케이션을 하는 기업이고요. 어, 지금 이제 에이알엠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현재 반도체 설계를 하는 기업인데 누가 퀄컴이 어, 에이알엠, 아, 퀄컴이 어, 지금 현재 뭐를 인수하면서 문제가 됐냐? 누비아를 인수하면서 문제가 됐습니다. 웬, 왜냐면 원래 각자의 역할이 있는 거잖아요. 프로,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기업이 있고 반도체 설계 기업인데 지금 원래는 퀄컴이 에이알엠하고 같이 협업해가지고 반도체 설계는 얘네한테 맡겼었어요. 근데 이제 퀄컴이 반도체 설계를 직접 하는 누비아라는 기업을 인수해버린 거죠. 자, 근데 그 기술력적인 부분이 에이알엠하고 현재, 어, 엮이게 되면서 둘이 소송하게 되는 거죠. 정확하게는 원래는 에이알엠하고 누비아하고 이제 갈등을 하면서 소송을 해야 되는데 이 누비아라는 기업이 퀄컴이 인수했다 보니까 예, 퀄컴하고 현재, 어, 갈등을 빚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이제 자세한 내용을 좀 보시면 누비아는 애플에서, 어, 지금 현재, 어, 소프트웨어를 개발한, 어, 지금 현재 인력들이 세운 회사다. 당초 데이터 센터용 씨피유를 개발했으나 어, 에스오씨를 개발한 인력들, 아, 제가 잘못 말씀드렸어요. 에스오씨를 개발한 인력들이 세운 회사인데 당초 데이터 센터용 씨피유를 개발했으나 퀄컴에 인수된 이후 피씨, 모바일, 자동차용 씨피유로 방향 전환을 해서 사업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누비아는 씨피유 구조 설계를 독자적으로 만드는 데 성공을 했고 씨피유와 소프트웨어 간의 통신 방법에 있어서 에이알엠 아키텍처를 사용하지만 물리적 설계에서는 에이알엠의 도움을 받지 않아도 자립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누비아가 현재, 어, 지금 이제 퀄컴하고 현재 퀄컴에 인수되게 되면서 누가 불편해진 거예요? 에이알엠이 굉장히 불편해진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퀄컴이라는 회사 자체가 자체적으로 비용을 아끼는 구조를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 근데 이러한 현상들, 이렇게 독-, 자가적으로 자신의 이제, 어, 기술로 만들어가지고 독립하는 현상들은요, 최근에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요. 왜 이게 가능했냐? 과거에는 안 그랬는데 왜 갑자기 가능했냐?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이야기를 보시면 아실 수 있어요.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어, 최근에 애플도요, 퀄컴하고, 앞서 아까는 퀄컴이 기술력적으로 독립하는 거였죠. 그죠? 근데 이제는 애플이 퀄컴하고의, 어, 지금 현재 이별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반도체 설계 분야에서, 어, 지금 현재 독립하겠다는 얘기인데요. 어, 지금 보시면 퀄컴은 매년 십조 원가량의 모뎀에 애플에 공급해오고 있었는데 애플이 끊임없이 통신칩 자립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어, 애플은 내년부터 자사 모뎀칩을 부분적으로 아이폰에 탑재해 수년 안에 모뎀 내재화를 완성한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저사양 스마트폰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칠 년 퀄컴 추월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티에스엠씨가, 어, 애플 모-, 모뎀을 생산한다고 합니다. 이게 핸드폰에 들어가는 이제 통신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원래 옛날에는, 어, 퀄컴 걸 썼었어요. 어, 그리고 이 퀄컴 걸 쓰는데 사실 애플이 기술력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퀄컴 걸 계속, 퀄컴 걸 계속 썼습니다. 왜냐면 연구 개발 비용이 너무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냥, 그냥 십조 원어치 그냥 매년 그냥 매수를 하는 게, 그냥 사는 게 오히려 싸게 먹히니까 애플 입장에서도 아, 불편하지만 과거에 뭐 소송 이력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쓰기로 했었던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왜 이런 사태가 생겼냐라고 내용을 상세하게 좀 들어가 봤더니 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어, 봤더니 최근에 에이아이의 발전으로 인해서 반도체 설계 비용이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어, 인간, 인간하고 에이아이의 조합이 반도체 설계 비용을 굉장히 많이 줄였다라는 기사가 이천이십삼 년부터 나오기 시작했고요. 실제 이런 일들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설계도 에이아이 도움을 받는다. 사람보다 생산성이 열 배나 뛰어나다라는 내용입니다. 엔비디아, tsmc 등 글로벌 기업 에이아이 도입 확대. 뭐 에이아이를 독보적으로 하고 있는 기업들은 이미 당연히 하고 있고요. 선단 공정 설계 비용 급증, 에이아이 도입은 필수다. 에이아이 기반 설계로 사람보다 생산성 열 배 높다라는 내용이 아, 보이시죠? 실제 그러다 보니까 에이아이 그 설계 비용이 싸잖아요. 그죠? 업데이트도 쉽고 발전할 수 있을 만한 비용도 감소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애플이 보시다시피 모뎀 칩 뭐 이런 설계들도 자체적으로 설계를 해서 티에스엠씨에게 맡기는 쪽으로 가고 있는 거고요. 심지어는 어, 이 핸드폰이 들어간 것뿐만 아니라 요즘에 에이아이 서비스를 진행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짓잖아요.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는 막대한 지피유 혹은 뭐 에이아이 반도체 칩이 필요합니다. 서버, 서버를 형성해야 되죠. 그 클라우드를 형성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럼 데이터 센터에 들어갈 에이아이 반도체가 필요한데요. 그것 또한 심지어 이것 또한 어, 자체적으로 독립을 현재 준비하고 있습니다. 애플이 미국 반도체 기업 브로드컴과 협력을 해서 일단 당장에는 이건 기술력이 좀 뛰어난 거기 때문에 브로드컴하고 협력을 해서 에이아이 인공지능 서버 칩을 개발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 아, 근데 브로드컴은 반도체 설계라는 기업인데 애플이 반도체 그 설계 기술을 좀 확보했다고 보기 어렵지 않나요? 어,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브로드컴이요, 애초에 에, 왜 자꾸 기업들이 반도체 설계 기업, 앞서 보셨다시피 모뎀, 모뎀을, 물론 모뎀하고 뭐 지피유, 씨피유, 에이아이 반도체는 애초에 뭐 반도체 설계 자체하고 좀 다르긴 하지만 애초에 어느 정도까지는 반도체 설계를 할 수 있는 기업이 브로드컴하고 협업하는 이유는 뭐냐면 브로드컴은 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 기업이 최근에 주목받는 이유는 뭐냐면 브로드컴은요, 이 데이터 센터까지 짓는 수직 계열하고 완성된 기업이에요. 무슨 소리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체적인 반도체 칩을 생산하기 위해서 그냥 반도체만을 생산해내는 tsmc 뭐 이런 기업들 물론 있겠지만 이 데이터 센터까지 뭐 냉각 시스템 뭐 이거 어디서 짓는 게 더 유리할지 뭐 이런 내부 서비스 이 데이터 센터를 짓는 것 자체를 다 해주는 기업이기 때문에 얘네랑 협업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아마 예상하기로는 애플이 설계를 최대한 많이 하고 자신들이 자체적으로 설계를 하고 협업을 통해서 브로드컴하고 함께 데이터 센터를 지어놓고 그걸 통해서 결국에는 에이아이 기능들을 구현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어, 되고 있습니다.
해당 칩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육 년 양산이에요. 오, 생각보다 빠르죠. 애플이 뭐 설계한 지 뭐 얼마나 됐다고, 어, 이게 그죠? 어, 이게 에이아이 반도체 설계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잖아요. 그죠? 물론 뭐 과거부터, 어, 애플은 뭐 자체 반도체 칩을 생산하기 위해서 기술력이 꽤 있는 기업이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근데 이천이십육 년도에 양산이 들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빠르게 준비되고, 어, 생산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예, 여기서 보시면 역시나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공정을 사용해서 생산할 계획을 세우고 있더라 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해되셨죠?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면요. 첫 번째, 어, 최근 들어서 기업들이 굉장히 많은 소송을 하고 있다. 근데 이런 왜 자꾸 이제 이렇게 소송을 하나 내용들을 봤더니 결국에는 반도체 설계 비용이 생각보다 낮아지게 되면서 진입장벽이 좀 낮아진 거죠. 물론 뭐 뛰어난 기술이기 때문에 아무나 할 수 없겠지만 꽤나 자금력이 있는 회사들, 특히나 에이아이에 과거부터 어느 정도 관심을 가지고 관련된 인력이라든가 아니면은 기술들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에이아이로 인해서 가격, 설계 비용을 낮추는 데 성공을 하게 됐고, 그로 인해서 다양한 지각 변동이 나오고 있다. 정말 단단하게 헤어지지 않을 것 같-, 않을 것 같았던 관계들도 깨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속에서 다양한 반도체 칩이 생산이 될 거고요. 그럼 그 다양한 반도체 칩 생산들 안에서 가장 큰 수혜를 볼 기업은 누구냐라고 하면 앞서서 처음에 설명드렸다시피 티에스엠씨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 티에스엠씨는 뭐 하는 기업이죠? 반도체 설계를 해온 걸 가지고 생산을 해주는 기업이죠. 물론 티에스엠씨도 반도체 설계 기업이 아니 없는 건 아닙니다. 애초에 잘 만들려면 설계를 어느 정도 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다만 설계를 전문화하지 않는 뿐이죠. 중요한 건 근데 티에스엠씨가 주력하고 있는 건 파운드리, 정말 생산에 집중된 기업인데 이 생산은 에이아이의 성장으로 인해서 물론, 어, 이 생산 부분에도 개선이 되긴 하고 하지만 분명한 건 설계보다는 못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해서 에이아이의 기술 발전으로도 티에스엠씨의 반도체 생산 기술을, 어, 누구도, 어, 입지를 흔들 수 없었다. 가장 대표적으로 흔들었어야 되는 기업이 누구였죠? 삼성이었죠. 근데 삼성 요즘 뭐하고 있죠? 반도체 삼 나노, 지금 거의 대부분의 반도체 생산 다 삼 나노 공정입니다. 웬만하면. 지금 현재 엔비디아가 만드는 것도, 어, 삼 나, 삼 나노예요. 엔비디아의 지피유 생산 공정도. 삼 나노라는 건 뭐냐면 삼 나노 이 작은 크기를 의미하는데, 큰 길이 반도체 이제 크기를 의미하는데, 이제 가장 굉장히 작은 숫자가 작아질수록 좋은 겁니다. 십 나노보다 오 나노가 좋고 오 나노보다 삼 나노가 좋고 삼 나노보다 이 나노가 좋은 거예요. 그죠? 예, 나 떨어진 게 좋은데 이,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 나노까지, 오 나노, 사 나노까지는 어느 정도 이제 비벼볼 만했는데 최근에 삼 나노에서 수율이 안 나와가지고 굉장히 논란이 많이 되고 있죠. 어, 그래서 이제 보신 바와 같이 경쟁자가 없습니다. 예, 설계를 하는 기업들은 많아졌고 설계를 잘하는 기업들은 많아졌는데 그걸 생산해 줄 만한 기업은 tsmc 이 기업 딱 하나밖에 없으니까 사람들이, 기업들이 그냥 미쳐 날뛰는 거죠. 티에스엠씨의 입지만 굉장히 크게 성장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뭐 굉장히 슬픈 소식이긴 한데요. 삼성이 몇 년간 삽질을 하면서, 물론 이 삽질도 삽질일까? 뭐 물론 뭐 이게 그저 결과론적으로 보면 삽질이죠. 삽질을 하게 되면서 티에스엠씨는 성장했고 삼성전자는 멀어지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안타깝죠. 어, 그래서 당분간은 물론 중장기적으로 보면 이제 막 쇄신을 하고 이어 항상 기업들은 위기가 있으면, 특히나 한국 기업들은 그래요. 위기가 있은 다음부터 경제 그 기술 성장이 빠르거든요. 좀 대한민국의 국민 특성인가 봐요. 항상 위기가 있을 때 잘 이겨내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잘 이겨낼 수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 당장에 지금 당장에 이천이십오 년도를 바라봤을 때는 티에스엠씨를 이길 만한 기업은 없다라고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국내 기업들 중에서 tsmc 관련 종목은 있을까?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기업 딱 하나밖에 없죠. 바로 에이직랜드입니다. 에, 에이직랜드는 tsmc, 어, 하고 같이 협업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티에스엠씨가 세계 일 위예요. 일 위 기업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위 기업인데 가장 큰 파운드리 업체입니다. 아, 그죠? 그리고 가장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죠. 어, 근데 이 티에스엠씨가 가치사슬 협력자라고 해서 자신이 반도체를 생산할 때, 반도체 생산할 때 이제 반도체 디자인이라는 게 중요하거든요. 디자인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칩 내부에 전자회로를 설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칩을 만들 땐 뭐 물론 작게 만드는 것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그 그리고 뭐 반도체 설계를 어느 정도 기업들이 해오지만 그걸 가지고 결국엔 생산하는 건 티에스엠씨의 몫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론하고 현실은 다르듯이 그 이론하고 현실의 어, 이 중간 어딘가를 최대한 맞추는, 어, 그 작업이 바로 이 반도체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물론 뭐 제가 정확한 해석은 아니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 설명드리는 거예요. 이상과 현실을, 어, 맞춰서 자, 현실화시키는 작업이 반도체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반도체 결국 생산에, 어, 이제 굉장히, 어, 큰 영향을 끼치는, 어, 지금 현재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요즘에 반도체가 하나로 일, 어, 일정하나요? 아니면 여러 반도체가 나왔나요? 여러 반도체가 나왔죠. 왜냐면 에이아이 반도체도 엔비디아 거 있죠. 애플이 자체 설계한다고 하죠. 최근에 구글도 자체 설계해서 반도체에 성공해가지고 논란, 말 많죠. 그죠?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어, 아마존도 그렇고 자체 설계한 반도체를, 어, 에이아이 반도체 내놓겠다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반도체 디자인이 필요합니다. 생산에, 어, 필요한, 어, 내부 반도체 칩, 어, 설계, 어, 설계를 하는 어느 정도 이제 작업이 어느 정도 이제 티에스엠씨에게도 필요하기 때문에 기술 협력자로 이 에이직랜드가 떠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에선 유일하게, 어, 현재, 어, 티에스엠씨하고 계약을 맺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일 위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직랜드가 굉장히 주목받을 만한 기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해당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어, 최근 들어서 단기 상승이 좀 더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에이직랜드 차트를 보시면요. 최근 들어서 주가가 이렇게, 예, 눌림목이 나오다가 제가 에이직랜드 이미 최근에 한번 추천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기 자리에서 단기적으로 더 갈 것 같다라고 설명드렸는데 다음날 날짜로 십육 퍼센트 바로 갔죠. 그죠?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살짝 다시 조정받는 모양새를 보여줬는데요. 어, 저는 단기적으로 시세가 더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 증시 분위기 안 좋잖아요. 급락하고 있는 와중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왜? tsmc 관련 종목으로는 이 에이직랜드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티에스엠씨가 요즘 굉장히 잘 나가니까요. 그죠? 그리고 특히나 요즘 브로드컴이라는 기업이 굉장히 급등한 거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음. 어, 제가 최근에 이제 가격 잘못 말씀드렸다가 이제 창피함을 당한 그 기업인데요. 유튜브 영상 매일 보신 분들 아시죠? 예. 어, 해당 기업인데요. 브로드컴이 자체 반도체 설계 기대감에 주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뛰었었습니다. 보이시죠? 굉장히 긍정적으로 올랐었는데요. 어, 최근 결국 브로드컴도 결국 반도체 서-, 설계를 해서, 어, 맡기는 쪽은 결국엔 티에스엠씨를 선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tsmc 반도, 바-, 자체 반도체 설계가 많아지면서 티에스엠씨가 더 많이 주목받았고 그에 함께하는 네, 에이직랜드가 계속해서 주목받으면서, 어, 주가의 상승폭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다만 최근 시장의 분위기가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저는 어느 때 여러분들께서 기회를 잡아보신 게 좋다라고 생각이 드냐면 주가가, 어, 지금 현재 육십일 이평선 부근까지 눌림목이 나왔을 때, 아마 이 구간이 나왔을 때가 가장 큰 맥점 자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무리하게 따라잡지 마세요. 절대 따라잡지 마시고 천천히 베팅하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아, 왜 그러느냐? 어, 어, 왜, 그 지금 뭐 바로 사, 사면 되지 왜 그러느냐? 제가 뭐, 제가 어제도 좀 설명해 드렸는데요. 원래, 어, 추가적으로 설명 안 드렸다가 너무 중요한 내용이니까 추가로 설명드릴게요. 어, 지금 현재 미국에는요, 미국에서 에프오엠씨라고 해서 미국의 금리를 결정하는, 어, 지금 현재 이제 행사가 있는데요. 이 미국의 경제, 겨, 결정하는 행사에서 파월 의장이라고 해서 가장 대표하는 인물이에요. 금리에 대한 내용을 뭐 상의해서 발표하는, 발표하시고 뭐 가장 힘이 있는 발언권이 있는 인물이죠. 이 이분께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씩 원래 네 번을 인하한다고 했는데 이 네 번의 인하에서 두 번의 인하로 줄였습니다. 왜 두 번의 인하로 줄였냐?
금리 인하를 많이 한다는 소리는 경제가 안 좋아졌을 때 금리 인하를 하는 거예요. 근데 경제, 미국 경제가 너무 좋다면 굳이 내릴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두 번밖에 인하를 안 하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금리 인하를 덜 한다는 소리는 시중에 유동성이 덜 풀린다는 얘기고요. 그럼 주가는 하락하게 됩니다. 이게 그냥 법칙이에요. 원칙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락하게 되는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에서 이것을 가장 싫어할 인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트럼프입니다. 과거에 이천십팔 년도에도 이 트럼프가 자, 경제가 안 좋은 이유는 미국 연방준비위원회가 높은 금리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계속해서 비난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해서는 어, 자신이 생각한 대로 경제가 좋아지지 않으니까 남 탓을 한 거라고 보입니다. 어, 근데 이게 실제 그렇든 안 그렇든 아마 정치인들은 항상 그러니까요. 어, 이번에도 이천이십오 년도 가서 만약에 경제가 안 좋다? 아마 파월 의장이 탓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거하고 역사는 반복되니까요. 어, 그리고 그 트럼프라는 사람이 딱히 크게 이제 그런 큰 틀에선 변하지 않는 사람이니까요. 그래서 이런 갈등이 예고되고요. 그래서 일월 이십일 어, 파, 트럼프의 트럼프의 임기 시작일에 맞춰서 어, 지금 이제 갈등이 조금 더 부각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월 어, 이십팔일에서 일월 십팔일부터 또 에프오엠씨가 열리거든요. 이때도 금리 동결된다라고 하면 아마 트럼프가 들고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아마 갈등이 굉장히 큰 갈등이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이번 십이월 삼십일까지 삼십, 삼십일일, 뭐 이번 연말 전까지, 십이월 연말 전까지 부채한도 협상을 해야 됩니다. 이것도 쉽지 않아 보여요. 어, 그러면 전체적으로 미국 시장의 유동성이 문제가 생길 거거든요. 미국 시장의 유동성에 문제가 생기면 시장이 단기 하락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일단은 조심하시라는 설명 드려요. 미국 증시도 한국 증시도 잠시 더 무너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식시장이 외국 금, 연기금이 받쳐줬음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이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중요한 건, 어, 다 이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주가는 단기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육십일 평선까지 밀릴 때까지 기다려졌다가 저가 매수하는 게 낫다 라는 설명까지 드리면서 에이직랜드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항상 똑같은 종목이라도 다른 전략입니다. 전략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거의 뭐 새로운 추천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러분들께서 잘 맞춰서 공략하시면, 어, 이슈에 따라서 좋은 급등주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요 정도까지 예, 오늘의 내용 말씀드렸고요. 난 추가적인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자료집까지 필요하다. 다양한 이런 자료집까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추가적인 자료집 어디서 얻어갈 수 있는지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바로 이재진의 상한가라고 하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드리고 있는데요. 어, 지금 현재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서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급등천주 시황글 자료 중에서 아무거나 클릭하시고 접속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무료 이용하기 위해서는 무료 아이디가 필요해요. 무료 아이디는 클릭하시고 왼쪽 하단 회원가입 버튼 클릭하시고 카카오로 시작하기, 구글로 시작하기 혹은 패스워드 아이디 가입 클릭하셔서 아이디 만드셔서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로그인 하시면 여러분께서 매일매일 급등천주, 단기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든가 아니면은 장전 시황을 통해서 장시작 전에 해외 증시 주요 지표들 그리고 오늘 시장의 주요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도 정리해서 매일 드리고 있고요. 전 이 자료가 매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급등 포착 자료에서는 오늘 시장에서 가장 크게 급등했었던 이슈를 어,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슈와 종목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자료집은 급등추천주의 공지글 두세 번째쯤 이천이십사 년도 두 배 급등 자료집이라고 있어요. 요거 클릭하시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모든 자료집 다 무료로 있습니다. 에이아이 에이치비엠 자료집 맨 첫 번째 있죠. 이천, 이천이십오 년 차세대 배터리 자료집 맨 마지막에 있죠. 클릭하셔서 다운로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아, 여기까지 오늘의 정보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 조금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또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